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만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두 번째로 보낸 편지입니다. 저도 편지를 쓸 때에는 무슨 말을 먼저 해야 하나, 어떤 말로 시작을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편지를 받는 그 사람을 또 그분을 깊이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깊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무엇으로 적고 있습니까? 세 가지를 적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 소망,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Thank you God, Thank you God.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이 사도 바울의 입에 저절로 나왔습니다. 3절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항상 감사했어요. 항상 감사했어요. 또 감사하는 것이 뭐하다고요? 당연하게 여겼어요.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겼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이분이, 이 사람이 존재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감사합니다. 이분이 내 옆에 있는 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람들이 있죠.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것, 당연히 감사하는 것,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믿음의 성장, 사랑의 풍성함, 소망의 인내였습니다. 첫째, 우리 믿음은 성장을 해야 합니다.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항상 감사하는 것이 당연한 건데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는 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했어요. 믿음은 성장합니다. 우리가 씨앗을 심고 잘 성장하기를 바라듯이 우리의 믿음도 생명이 있는 씨앗과 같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성장합니다. 믿음은 생각할 때마다 식물을 생각하셔야 돼요. 식물이 자라는 것을 기대하고 식물이 자라는 것을 보듯이 우리의 믿음은 성장합니다.
믿음은 외모나 키와 같이 선천적인 것이 아닙니다. 바꿀 수 없는 어떤 유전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는 처음부터 좋은 믿음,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성장하는 것이에요. 믿음은 성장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것이에요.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들이 믿음이 성장했기 때문인 거예요. 자라갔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뿐입니다. 믿음은 식물과 같이 생명이 있습니다. 식물이 성장하듯 우리 믿음도 자라가야 하는 거예요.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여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식물이 햇빛과 비를 맞으며 성장하듯 우리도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말씀의 단비를 머금고 성장을 해야 합니다. 믿음은 잃어버릴 수 없는 어떤 물건과 같지도 않습니다. 있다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있지만 성장하지 않아서 없는 것처럼 보일 뿐인 것입니다. 아직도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성장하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의 햇살을 받을 수 있는 주님 앞으로 늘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식물의 햇빛을 봐야 자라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의 햇살을 받아야만이 자라갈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늘의 단비와 같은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늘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의 말씀에 단비를 받아들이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음식이 내 입에서 다 소화되어서 영양분이 되지는 않습니다. 입에서 다 소화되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 뱃속에서 위와 장에서 소화되지 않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영양분이 공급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매일 받아들이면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이나 시간 속에서 우리를 살리는 힘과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성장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합니다. 둘째, 사랑의 풍성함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있어요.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사랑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푸르른 온 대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믿음하면 항상 식물을 생각하듯이 사랑하면 푸르른 온 대지, 넓은 대지를 생각하세요. 홍수가 범람하여서 온 대지가 푸르고 푸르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그런 사람이 사랑이 풍성한 사람이에요. 저는 넓은 들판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곡식이 무르익는 넓은 들판처럼 사랑이 풍성한 사람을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늘 내 것밖에 모르고 자기 것을 먼저 챙기는 사람을 보면 메마른 광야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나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먼저 사랑하려고 하는 사람을 보면은 지평선조차도 보이지 않는 푸르고 푸른 넓은 들판을 보는 기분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은 서로서로 사랑하는 것. 사랑하되 풍성하게 풍성하게 사랑하시는 저럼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푸르고 푸른 넓은 들판과 같은 사랑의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환난 중에 보이는 인내와 믿음이에요. 이게 감사의 제목이었습니다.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지금 박해와 환난 중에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절대 쉽지 않은 환경 속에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과 박해 중에도 그들은 견디고 있고 참고 있고 인내하고 있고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오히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어요. 장차 있을 부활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처럼 현재의 고난과 박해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참고 있어요. 주님처럼요. 오히려 주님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소망 가운데 견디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성장, 그리고 사랑의 풍성함, 그리고 환난과 박해 속에도 그들이 소망 가운데 인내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이들을 향하여서 무엇을 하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들은 나의 자랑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랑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모든 교회에게 내가 자랑하고 싶은 사람들이다. 내가 친히 너희들을 자랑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누군가를 자랑하면 그 사람이 교만해지지 않을까? 미리 염려해서 그 사람의 훌륭한 점을 자랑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의 풍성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환난과 박해 중에도 그들이 보인 인내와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 자랑을 해요. 자랑을 해요. 내가 친히 자랑한다라고 말해요. 이 자랑은요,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고자 그들이 우쭐대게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자랑할까요? 환난과 박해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뭘 주기 위해서요? 격려를 해주기 위해서. 격려를 해주기 위한 거예요. 우리 인간이잖아요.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격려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힘들고 어렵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격려해 주셔야 돼요. 누군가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말을 들을 때 우리가 큰 힘을 얻고 격려가 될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환난과 박해 중에 있었어요. 어려움 중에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도 필요하지만 격려도 필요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친히 자랑하고 다닌다라고 말하는 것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교만하거나 우쭐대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격려해 주는 거예요. 자랑스럽다. 내가 하나님 앞에도 자랑스럽지만 성도들 앞에도 자랑스럽다. 진짜 자랑스럽다라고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사는 거 그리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고 세상의 물결을 따라 떠나가는 사람 많습니다. 따라가는 사람 많습니다. 그래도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인내로 살고자 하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마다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충고하려고 하지 마세요. 힘든 사람에게, 어려운 가운데 인내로 견디며 사는 사람들에게 충고하는 말 한마디보다 나는 당신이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도 새벽마다 말씀과 기도로 살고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의 새벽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삶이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지라도 살아있는 식물처럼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사랑이 푸르고 넓은 들판처럼 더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늘 자랑스럽게 여기고 격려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기에 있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자랑스러울 뿐만 아니라 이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나이다. 이런 기도의 삶을 통하여서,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날로 열매를 맺는 그 자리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푸르고 넓은 지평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은 들판과 같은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과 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넉넉하게 살지 못할지라도 늘 인내하며 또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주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